Auto DriveZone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최근 공개한 차세대 에너지 기반 신무기와 그 초정밀 타격 능력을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기존의 화약식 무기를 넘어서는 미래 전장의 핵심 기술로 평가되는 이 무기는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력과 미래 전략의 방향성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신형 에너지 무기는 기존의 총기나 포탄처럼 물리적인 탄을 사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고출력 에너지 빔을 통해 목표를 무력화하는 차세대 무기 체계입니다. 외형만 보더라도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미래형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금속 소재의 견고한 프레임과 정밀 가공된 냉각 구조가 기술적 완성도를 말해줍니다. 특히 상단에 장착된 복합 광학 시스템은 장거리 탐지, 거리 측정, 열영상 추적 등 다양한 센서를 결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장치는 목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오차를 최소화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 기존 무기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별점은 정밀도입니다. 에너지 무기는 탄환의 궤적 변화나 바람, 중력 같은 외부 변수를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명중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원거리에서 작고 빠른 표적을 상대할 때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소형 드론이나 무인 정찰기처럼 기존 방공체계가 대응하기 까다로운 위협도 에너지 무기를 활용하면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드론 전쟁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최근 전장 환경을 고려하면 이러한 능력은 국가 방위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유지비와 탄약 비용의 절감입니다. 기존 화포는 발사할 때마다 탄약이 소모되고 탄약을 생산 보급 관리해야 하는 비용이 큽니다. 그러나 에너지 무기는 전력만 공급되면 반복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적 운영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전투 중 탄약 부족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크게 줄어들어 지속적인 교전 능력이 강화됩니다. 이것은 한국뿐 아니라 세계 각국이 에너지 무기 개발에 뛰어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무기의 구조적 특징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외형은 총기 형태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내부는 열 관리 시스템과 안정화 장치, 고출력 에너지셀 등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열 배출을 위한 세밀한 통풍구와 방열판 구조가 눈에 띄며 장시간 운용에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하도록 설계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삼각대 기반 플랫폼은 원거리 정밀 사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반동이 거의 없는 에너지 무기 특성 덕분에 매우 부드러운 조준과 발사가 가능합니다. 한국이 이 기술을 개발하는 이유는 단순한 무기 경쟁이 아니라 변화하는 전장 환경에 대응하는 현실적 필요 때문입니다. 최근 전쟁 양상을 보면 드론, 무인기, 정밀 유도 무기 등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으며 기존 방공망만으로는 이런 위협을 모두 차단하기 어렵습니다. 경량화된 에너지 무기는 이러한 위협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인 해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한국은 나토 국가들과 동일한 속도로 미래 방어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이 무기는 단순한 실험 단계가 아니라 실제 전력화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향후 지상뿐 아니라 해상, 공중 플랫폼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투 차량이나 군함, 심지어 고정식 방어 시설에 배치되면 한국의 감시 및 방어 능력은 한층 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런 기술이 완성될 경우 한국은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앞선 에너지, 무기 운용 국가 중 하나가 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오늘 소개한 신형 초정밀 에너지 무기는 단순한 신무기 공개가 아니라 한국이 미래 전쟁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기술적 완성도, 실전 운용 가능성, 경제성까지 모두 고려할 때 이는 매우 큰 변화를 예고하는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세부 기술과 실전 테스트 결과가 공개되면 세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Auto DriveZone은 최신 기술, 미래 무기, 세계 군사 장비에 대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